안녕하세요. 3개월 된 이스턴머드 아가거북이 구찌를 키우고 있는 구찌맘입니다.
하이루 구찌암.
오늘은 거북이의 발톱 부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스턴머드 거북이의 발톱은 앞발가락 각 5개씩, 그리고 뒷발가락 각 4개씩입니다. 2개월 된 아가 거북이 구찌를 처음 입양해 왔을 때 집에 오고 나서야 발톱이 3개나 없다는 걸 발견했어요. 분양한 거북이 카페에서 다른 아이로 바꿔주겠다고 하셨지만 입양 당시 이미 구찌의 동글동글한 귀여운 모습에 푹 빠진 저는 발톱이 없다는 이유로 다른 아이로 바꾸는 게 썩 마음에 내키지는 않더라고요. 물론 발톱이 하나도 아니고 3개나 없으니 마음이 좀 안 좋긴 했었어요. 그래도 발톱에 상처가 나서 감염 우려가 있는 것은 아니며 다시 자라날 수 있다고 말씀하셔서 그대로 구찌를 키우게 되었답니다. 2개월 된 아가 거북이 구찌를 키운 지 이제 딱 한 달이 되었는데요. 처음 구찌는 오른쪽 앞발 네 번째 발톱과 뒷발 각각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발톱이 없었답니다. 그런데 지금 구찌를 입양한 지 만 한 달 되었는데요. 드디어 구찌의 발톱이 다시 자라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사실 뒤쪽 발톱은 처음부터 비전문가인 제가 봐도 다시 자라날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는데요. 앞발톱은 생긴 모양이 영 다시 자라날 것 같지 않았었거든요. 어쩌면 기형으로 태어난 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렇더라도 뭐 어쩌겠나. 사람 아기도 장애를 가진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애를 버리나? 당연히 내 자식인데 키워야지요. 그런 마음으로 구찌도 앞발톱 안 생겨도 그냥 예뻐해줘야지 하는 마음이었는데 드디어 앞발톱도 자라기 시작한 것 같아서 희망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평소 어떻게 해야 거북이 발톱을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우선 거북이에게 적절한 식단과 일광욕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자연광에서의 일광욕은 거북이의 칼슘과 비타민 D 형성에 좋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해줘야 하는 사항인 것 같아요. 저는 해가 뜬 날이면 무조건 자연 일광욕을 10분에서 15분 정도 시켜주고 있어요. UVB 등을 일정 시간에 켜주었지만 등을 켜두면 어항 온도가 너무 높아져서 여름철엔 적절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구찌도 UVB 등을 켜두면 육지에 올라오지 않아요. 등을 꺼두는 아침과 밤 시간에만 육지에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거북이 발톱이 자연스럽게 마모될 수 있는 환경을 갖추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북이 제품들 말고 저처럼 자연에서 주워온 돌을 활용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점이 평소 어항의 수질 관리겠죠. 수질이 나쁘고 수조가 청결하지 못하면 거북이 피부에 병이 생기고 발톱이 빠질 수 있다고 하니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거북이 발톱에 염증이 생겼을 때는 수의사에게 검사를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럴 수 없는 경우라면 소독과 약욕을 꾸준히 해줘야 합니다. 그러면 염증이 낫고 발톱 재생 가능성도 높아진다고 해요. 소독은 클로로헥시딘 글루코산염이나 포비딘 요오드를 1대 10으로 희석해서 상처 부위를 닦아주면 된다고 해요. 약욕은 설파제를 적정량 넣고 30분에서 1시간가량 따뜻한 물에 거북이를 넣어두었다 건조시켜주면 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거북이 발톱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평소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거북이 발톱 문제로 겪는 어려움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찌 앞발톱 나중에 다 자라나면 그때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